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어, 일단 오늘 시장은 코스피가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을 하고 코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바이오 종목들은 아직까지 조금 혼동의 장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뭐 펩트론 모든 종목들이 조금 변동성이 있고요. 셀트리온 그룹들이 오늘 소폭 상승하고 제약 같은 경우는 제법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그룹 얘기로 돌아와서 에이치엘비는 오늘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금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크게 걱정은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적인 공포감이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씨엠씨가 관련해 가지고 아직까지 회사에서 언급이 없다 보니까 조금 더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지금 동요되거나 그리고 더 뭐, 어, 시간적으로 길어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도 결과론적으로는 주가가 상승할 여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지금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내일에, 내일 아이알을 또 한다고 하죠. 어, 아이알을 또 하는 거 봐서는 아직 재료를 오픈을 하려면 최소 십이월은 돼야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을 좀 받고 있고, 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아이알 참석하셔가지고 회사에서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 어투로 얘기를 하는지, 아니면 또 기술 수출이라든지 아니면 파이프라인 임상 결과에 대한 얼마나 큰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내용을 들어보셔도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뭐 지역이, 지역상 거리도 너무 멀고 해서 가보지는 못하지만 대충 뭐, 어, 얼마나 확신이 있을지 감이 옵니다. 감이 오고 어느 정도 좀, 어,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괜찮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답답할 게 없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조급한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어, 특별히 동요되지 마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 내가 믿고 지금 투자를 하고 상승 여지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너무 힘들어 하거나 동요되지 마시고 기다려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어, 네가 진회장이냐 라고 얘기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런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오고 손실 본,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직까지 팔지 않고 지금 견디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가가 상승을 해야지 모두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결과가 아닙니까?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어, 상승할 여지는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고 분명히 그렇게 될 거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더 여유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노포커스는 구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유한양행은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항서제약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진행 중이고 코스닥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에이치엘비그룹은 생명과학을 제외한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제노포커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노포커스가 가지고 있었던 전환사채들이 지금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요게 내일, 내일 아니면 내일이면 오늘 공식 올라올 거고, 하여튼 아마 다음 주 화요일 정도면 그 전환사채가 팔, 어, 공시가 올라올 거예요. 올라, 늦어도 화요일 안에는 공시가 올라올 거라고 보는데, 그래서 기존 있는 사채들 익절시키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대충 사천 원짜리인데요. 뭐 대충 한 사, 오천 원 안에 팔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hlb파나진입니다. 이천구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끝. 자, 에이치엘비 파나진도 보시면 어, 지켜야 될 자리를 못 지키고 내려오니까 여기 자리가 저항으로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내일 어느 정도 이 자리를 회복을 하는 모습을 기대를 해볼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내일 정도는 이제 액션을 확실히 방향을 잡아야 된다. 이제 다시 올려놓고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다시 내려가서 여기서 또 시간을 잡아먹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 그게 아마 내일 정도의 답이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뭐 시간적으로 좀 더 끌겠다 생각을 하면 내일 종가가 이 이천구백 원 아래에서만 끝날 거고요. 만약에 다음 주부터 조금 더 위로 가는 모습을 보이겠다 그러면 내일 이천구백팔십 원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주봉도 뭐 여지는 있습니다. 빼고 가도 될 만큼의 주봉의 오주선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전혀 차트적으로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시간적인 측면이 제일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려면 내일 방향을 위로 돌려놓는 모습이 나와야 되고, 그게 아니라 또 조금 더 박스에 가둬놓고 시간을 잡아먹는다면 내일 빠지고 또 시작을 하지 않겠나, 아, 내일 빠지면서 마감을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입니다. 이천칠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어제 사모펀드가 백육십육만 주가 이렇게 팔았는데, 요게 지금 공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에이치엘비를 제외한 그룹사 계열 전부 다가 시간의 매도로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 사백육십만 주가 넘겼는데 그중 한 백육십만 주 정도는 이게 외국인으로 넘어갔고요. 아마 삼백만 주 정도는 이 사모펀드 쪽, 사모펀드 맞죠? 사모펀드가 들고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게 지금 넘긴 자리가 보시면 비싼 자리는 아니에요. 어차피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거의 뭐 한 십몇 억씩 챙겼어요. 챙겼지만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데 팔아도 충분히 더 남길 수 있는데 왜 굳이 에이치엘비가 갈 때도 안 달리고 디커플링 난 시점, 이 시점에서 팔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제 개인적으로는 소설을 좀 써보자면 어, 회사, 회사 쪽에 좀 유리한 쪽으로 좀 팔지 않았겠나. 어, 그런 만약에 비우호적인 쪽에 팔려면 이렇게 싸게 팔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우호적인 쪽으로 좀 지분을 넘기지 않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차트적으로 왔을 때는 이 자리를 이탈을 했습니다. 이천칠백육십 원짜리를 거의 칠십 원짜리를 이탈을 했는데 요거 내일 빨리 회복을 시켜줘야 되겠죠. 지금 이 거래일 연속 이탈을 하고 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내일 회복 못하면 얘도 또 지금 앞전 이천육백 원 찍었던 자리까지도 위협이 또 가능을 합니다. 거기가 더 깨지면 자리가 더 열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다른 거 볼 거 없이 내일 한번 움직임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이고, 그래서 이게 뭐 모든 게 지금 차트적으로 다 그룹 쪽에 연결돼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방향성을 자꾸 위로 올리느냐 아니냐에 따라 그룹주가 좀 더 밑을 파느냐 안 파느냐 요런 향방이 가늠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만 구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투신 팔고, 사모펀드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어느 정도 찍을 자리 찍고 그리고 오일선 이탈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내일도 마찬가지로 이 만 칠백 원짜리를 지켜만 줘도 됩니다. 이렇게 지켜주고 방향 잡을 때까지 버텨만 줘도 되고요. 어, 더 좋은 거는 내일 또 오일선 올려주는 양봉을 하나 띄워주는 거겠죠. 예, 그거라 보시면 되고, 어, 얘도 그러면 이제 좀 어느 정도 경계선이라는 걸 인식을 하시겠죠. 요 밑으로 만 칠백 원 아래로 내려가서 마감을 하면 아, 에이치엘비가 씨엠씨 일정이 조금 더 늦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일 위로 방향을 튼다 그러면 씨엠씨가 뭐 주말이나 아니면 금요일 장 끝나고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건 뭐 어차피 어 우리가 정확한 일정을 파악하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좀 늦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뉴스가 나오고 회사가 입장을 밝히지 않는 이상에는 저희가 어느 정도 상상의 나래를 펼쳐야 되는 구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차트적으로 보셔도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오 주선에도 한참 위에 떠 있고요. 이격이 좀 나 있죠. 그리고 뭐 일봉상 뭐 이런 흐름 나와도 저는 무탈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최대한 어 십일선만 이탈 없으면 괜찮지 않나, 단기적으로 충분히 또 올릴 수 있는 여지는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hlb바이오스텝은 이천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바이오스텝도 이 이천백칠십 원, 팔십 원짜리를 저항으로 걸리면서 밀리다 보니까 다시 이 상한가 근처 갔던 날 저점 라인까지도 밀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이 이천사십 원 안에 버티기만 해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안에서 당분간 머무르다가 에이치엘비가 방향을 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고, 이게 그룹주마다가 재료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고 없고에 따라 주가 자리 위치상 포지션상 좀 더 빠져 있는 놈도 있고 그 자리를 지키는 놈도 있고 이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어, 재료가 지금 딱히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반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차트적으로 뭐 여기까지 빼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네, 주봉상 최소한 이천, 이천 원권은 살려주는 게 낫겠죠. 예, 그런 의미에서 요 박스 버티기만 해라. 자, hlb 글로벌입니다. 사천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연기금 팔고. 자, hlb 글로벌도 지금 이 사천백 원짜리를 이탈을 하다 보니까 다시 이 밑으로 왔는데요. 밑으로는 삼천구백삼십 원 정도 자리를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내일 다시 오일선 위로 회복을 시켜주는 게 그나마 제일 나은 선택이고, 여기까지 빠져도 전혀 무방은 합니다. 지금 계속 투매가 한 번씩 나와가지고 손절치는 물량인지 아니면 빨리 나가려는 물량인지 한번 브이아이가 걸리는 모습으로 던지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몇 번 지금 이때까지 한 열 차례 이상 본 것 같은데 항상 이거 한 육 퍼센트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 뭐 물량을 걸어놔야 되나, 언제 던질지 모르니까 얘들이 뭐 일단 뭐 차트적으로는 아직 방향성을 확실히 잡히진 않았습니다. 지금 뭐 오일선 이탈한 게 한 이 거래일 정도 되거든요. 뭐 크게 저는 문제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삼천구백 원대 살려만 줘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hlb 제약입니다. 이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제약도 지금 상한가 아래로 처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 라인을 조금 더 올려보자. 음. 자, 이만 천육백 원짜리만 지켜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입니다. 어, 이거는 최대한 빠졌을 때 경우고, 가급적이면 다시 상한가봉 윗단으로 회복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내일 좀 올라주면 좀 우리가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기다리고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구간이라 보고, 내일 만약에 회복을 못하더라도 시간적인 측면에서 조금 지체가 될 뿐이지 전체적인 모양에서는 흐트러짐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을 합니다. 거래량 실림봉 상단을 아직까지 유지 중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앞서 윗꼬리를 달았던 부분도 어느 정도 대부분 물량 소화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없이 빠지는 부분에 크게 휘둘릴 필요 없다. 다음 거래량 터지는 시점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만 이백팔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투신 팔고, 사모펀드 사고 끝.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수급이 역대급으로 개인들이 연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문제가 없고요. 전혀 문제가 없고, 위로는 이 만 칠백 원을 넘어야 되고 밑으로는 구천칠백 원 라인만 지켜줘도 된다라고 보이고요. 어, 저는 기회가 되면 지금 뭐 다른 보유 중인 종목이 시세가 좀 괜찮게 나는 게 있어 가지고 그걸 좀 정리를 하고 일생도 한번, 음, 추매를 해볼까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 이거는 뭐 지극히 에이치엘비 그룹을 상방으로 예측을 하는 제 입장에서 선택을 하는 거고요. 거기에 따른 결과도 저는, 어, 제 스스로 제가 저에 대한 책임은 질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 의견에 따라 맹목적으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어차피 이게 공개적인 방송이기 때문에 간혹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 있거든요. 그리고 또 책임을 유튜브한테 돌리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이 부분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영상들을 통해 가지고 내 의견 없이 그들에 맞춰서 그들이 시키는 대로 그들이 하는 대로 따라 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주식 빨리 그만두는 게 좋습니다. 예. 내가 생각한 대로 해야지 남의 의견 따라 하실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은 자금을 지켜주지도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냈다고 그분들이 또 요구를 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사기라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가 판단하는 대로 내 스스로 판단을 했을 때 이 기업이 올라갈 여지가 있다, 그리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존버를 하시는 거고, 나는 이 회사 글렀다라고 생각을 하면 파시는 게 맞다. 이건 누구의 의견을 따라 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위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위로 보고 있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양곤 회장님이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비록 과정은 욕이 나오는 구간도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는 요번 간암 어떻게든 살려야 될 거예요. 본인도 진짜 오너로 발돋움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고, 이번이 실패가 되면 정말 또 타짜, 뭐 사기꾼 이런 소리를 듣게 될 거기 때문에 본인이 더 잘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회사도 자신감이 있으니까 유증 같은 경우도 승인받고 난 다음에 뭐 다른 투자처를 통해 가지고 자금 확보를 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또 한번 뭐 속을지언정 믿어보기로 하고 우리는 잘 가봐야죠. 주식이란 게 다른 게 있겠습니까? 이게 지금 간암이 되고 안 되고 문제가 아니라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냐 아니냐, 이게 대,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기업이 승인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팔려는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주식은 매도하는 게 목적이지 계속 뭐 내가 관 속에 들어갈 때까지 들고 있는 게 주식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 뒤에 있는 가족들도 생각은 해야 된다라는 사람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언젠가 또 축제의 기간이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가 되면 내 뒤에 있는, 내 어깨에 있는 가족들의 얼굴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존버를 하시든 일부 챙기면서 가시든 그렇게 하셔라, 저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뭐 제가 옆길로 샜는데 뭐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내일 한번 봅시다. 내일 엘비가 어 좀 더 빠르게 위로 돌려주는 모습이 나올지는 거래량을 보면 알겠죠. 예, 거래량이 나온다면 위로 또 틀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이고, 만약에 또 거래량이 없다면 조금 더 쉬어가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좀 빨리 갔으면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티에스넥스, 티에스넥스 <laughs> 사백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이고, 별 변화 없죠. 공시 뭐, 공시만 확인할게요. 자리는 어차피 맨날 거기네. 어? 주총했네. 이 주총 다녀오신 분 있, 자, 다녀오신 분 있습니까? 없겠죠. 아, 좀 뭔가 뭘 하려는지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 뭘, 아, 여튼 뭐 하여튼 티에스넥스젠도 잘 되기를 꼭 바랍니다. 정말 이건 저도 이거 어해야 될지, 저 어디인지 아세요? 저, 저 여, 아이고 여도 없다. 아이고 한 이, 이 천이백 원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고, 그 전에 이 천이백 원 갈 때 일부 물량을 줄여 놓긴 했지만 여기까지 내려갈 줄은 꿈에 상상 못합니다. 이때도 한 따위라, 아, 뭐지, 맥스라고 생각하고 판 것도 아니고 그냥 hlb 추매하려다 보니까 돈이 없다 보니까 이놈을 조금 정리하는 것밖에 없어요. 손실도, 손실도 거의 뭐 한 몇십 프로 보면서 팔았는데, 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유튜브하고 주식 방송한다고 마냥 수익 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맨날 뭐 계좌 자랑하고 맨날 수익 받다 그런 사람들 다 믿지 마세요. 예. 그게 다 사기입니다. 손실 본 사람이 더 있어야 정상인 거죠. 그렇게 손실, 손실 안 보고 수익만 내는 사람, 사람이라면 방송을 왜 하겠습니까? 그냥 방송 안 찍고 돈놀이나 하고 있지. 안 그렇습니까? 실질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손실과 수익 보는 비중이, 수익 나는 비중이 더 많으니까 자기가 좀 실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실력 없다라는 사람은 수익보다 손실 보는 종목이 더 많으니까 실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 뭐 전문가라 뭐 떠들어봤자 소용이 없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실질적으로 잔고를 여러분들 앞에 직접적으로 앞에서 보여주지 않는 이상 아무도 믿지 마라. 나도 믿-, 저도 믿지 말고 아무도 믿지 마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공개방송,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경제학자들도 믿을 필요 없습니다. 예, 주식이라는 게 그런 걸로 통할 것 같으면 다 돈 벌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끝.